자, 지금부터 최종 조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염정식, 이효선 부부 입장해 주세요.
백 퍼센트 금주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혼이 영 퍼센트였는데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제 가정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만약에 이혼을 당하게 되면은 양육권은 무조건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염정식님, 이효선님, 그동안 캠프에 참여해서 프로그램 수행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내 이효선 씨는 남편 염정식 씨의 알코올 의존증과 아내를 향한 막말로 인해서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야, 소주 있어? 소주 맥주 있어? 왜 이렇게 많아? 많이 좀 사와.
계란 후라이 좀 해봐.
계란 하나 가져갈게요.
술 사와. 뭐 그러면 마음이 조급한 거예요.
만 원 올려줘.
아씨. 내가 항상 그랬잖아. 너 같은 거랑 같이 살기 싫은 거 지금도 그렇잖아.
이혼이고 나발이고 할 필요도 없어. 아, 어차피 헤어지는데 뭐 이혼을 해요. 남편은 영상 속 본인의 모습에 충격을 받고 술을 끊기로 다짐을 했지만
방송 나가면 쓰레기 되겠는데 진짜.
캠프 첫날 밤 소주를 또 마셨다고 합니다. 어쨌든 다음날 부부 심리극에서
우리가 나쁜 게 아니야. 아빠가 나빴던 거야.
그치. 여, 이쯤 됐나?
아, 버려, 버려.
어, 버려, 버려.
아, 아,
야, 저, 됐다, 됐다.
자녀들에게 고려장을 당하는 충격요법을 통해서 뼛속 깊이 잘못을 뉘우쳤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토대로 조정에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두 분이 캠프 참여한 후에 마음의 변화가 있는지 좀 여쭙고자 합니다. 우선 남편의 이혼 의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처음에는 제가 이혼을 하고 싶어 해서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고 입수를 했는데 네.
네.
영상 보고 아, 백 퍼센트 제가 잘못했구나. 그래서 저도 이혼 의사가 영 퍼센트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혼 의사가 전혀 없다.
네.
네, 우리 효선님은 어떠세요?
저는 이혼 의사가 없었는데요.
네. 네.
저는 제가 산후우울증으로 인해서 저희들을 방치하고 케어를 안 하고 남편도 그냥 관심도 없었는데 그런 죄성이 너무 많이 경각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그 이혼 의사를 더 밝히고 싶어요.
본인의 잘못을 깨닫는데.
네.
음.
의미 부여를 하고 싶었어요.
음.
아, 그만큼 내가 잘못했었다는 걸 깨닫고.
마음속으로는 아, 저거 또 거짓말하네.
효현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한테 책임이 있어서 지금 이혼을 하겠다고 하니.
저분 얘기는 이런 거지.
네.
사랑해서 놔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놔주겠다, 사랑하니까.
네.
사랑하니까 놔주겠다라는 얘기고,
그러면은 두 분 사이에 어떠한 법률적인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이 부분은 지금 일단 알코올 중독이 굉장히 문제인데 이게 이혼 사유가 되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알코올 중독 단일 사유로 뭐 이게 바로 이혼 사유가 된다 이렇진 않거든요.
아하, 예.
예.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통상적으로 이혼 소송이 되는 건 알코올 중독이 되면서 뭐 가정에 폭력이 있다거나 또는 아예 뭐 경제 생활을 뭐 안 한다거나 이렇게 혼인 생활을 지속 유지하기 어려운 사유가 같이 생겨야 이게 이혼 사유가 되는 것이지.
네네네. 음. 음.
그분이 같은 여자도 아닌데 같은 여자로서의 공감대는 없잖아요. 또 남편의 입장에서만 얘기해 주시고 그냥 막말하시는 게 아닌가, 그냥 듣고 싶지 않은 생각? 귀는 열려있지만 듣고 싶지 않았어.
양 변호사님이 볼 때는 알코올 중독이 이혼 사유가 됩니까?
아, 저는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하.
아, 저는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하.
말씀하시는 중에 남편분이 사실 한 번 맥주 마시기 시작하면 네 캔에서 여덟 캔은 뭐 금방 평일에도 그렇게 드시고 또 영, 네, 그러니까요.
열 캔씩 먹어요, 열 캔씩. 응.
열 캔씩 드시고 또 영상에서 자녀분들도 아침에 뭐 짜증내잖아요.
음.
아, 술 좀 그만 마셔. 이런 거 그 정도 수준의 알코올 중독이라면 이건 충분히 혼인 생활에 아주 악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취하면 폭언도 하고 화난 모습도 보이고 시키고 네.
네. 시키고 심부름하고 물건도 음, 갖다 집어 던지고.
그렇다. 그러면 사실은 충분히 유책 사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과도하잖아, 음주가. 지금까지 거의 탑이실 것 같은데? 음주로 하면? 더 잘 드시는 분은 보신 적이 없으실 것 같은데?
친구 있습니다.
어? 아, 더 잘 드시는 분이 있어요, 친구 중에?
한, 한 이 박 동안 한 몇 장 먹은 것 같은데, 둘이서.
이 박 동안 안 자, 안 자고?
술병이 한 백이십 병, 백삼십 병 되는 것 같은데.
두 명 있어요?
두 명이서.
그분은 뭐 하세요? 그분도 나오셔야 되겠네, 다음에. 그분 뭐 하세요?
걔는 이미, 이미, 걔는 이미, 이미,
그분 뭐 하세요? 이미 갈라섰구나.
이미.
이미 갈라섰어요, 완전히? 와, 좋습니다. 이거 봐요. 아, 음주가 그렇다니까, 제발.
그래서 제가 이제
안 하시겠다는 느끼셨구나. 주위에 봐도 그렇고.
네, 그래서 저희는 아주 심각한 유책 사유라고 당연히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위자료 청구의 대상이 된다고 보고 위자료 삼천만 원을 위자료를 아내에게 지급해야 되지 않나.
음, 음, 오,
저희가 통상적으로 인정되는 범주 내에서 위자료 액수를 지금 좀 합리적으로 책정해 봤습니다.
좀 놀란 것 같아요. 아, 그렇게까지 제가 잘못했나? 그 위자료가 삼천만 원이 맥시멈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까지 잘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알코올 의존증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부부간에 이런 알코올 의존증도 기본적으로 병이잖아요, 보면 의학적으로. 그러면 그거를 해소하려고 치유하려고 아내분도 어떤 노력을 했냐는 거예요. 그런 걸 좀 같이. 그래서 사실 노력을 좀 하면서 문제가 계속 안 해결되고 이러면 우리가 위자료로 인한 정신적인 손해배상까지 청구하겠다 이렇게 되지만
저희가 충격적인 장면을 봤기 때문에 우리 아내분이 어, 자고 있는 사람한테 <laughs> 가가지고 술 남았어.
네.
저거 안 먹을 거야?
만두 사와? 만두 구워 먹을 거야?
음. 음.
왜 따라주고 싶어서 그래. 내 마음 모를라? 안 먹을 거야 소주? 갖다 놓을게. 이것도 마저 마셔요. 맥주 있어도 마실 거야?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이게 지금 도와준 게 아니잖아요, 치료를.
먹고 재우기 위한 방법이었어요.
아니 자고
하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 완전히 보내버리려고?
있는데 자고. 근데, 근데 내가 볼 때 이제 그날
자는 걸 완전히 보내버리려고?
어설프게 마시고 취해서 잠들면 깨서 더 많이 마시니까 확 취해서 <laughs> 잠들면.
이게 보내버리겠네요, 그러다가. 아니, 그래서 그거는 저희 이제 삼천 얘기하셨는데 많이 감액해서 한 천만 원 정도.
천만 원.
네, 천만 원이면 충분하다. 오랜 기간 있었지만, 그리고 지금 사실은 많이 부추기셨잖아요. 술 잘하면 뭐 잘하는데 뭘, 뭘 사실은.
천오백입니다.
천오백. 그래요. 오백으로 더 해서 하고.
저는 그거에 대한 위자료는 청구 못하는 거예요?
뭐요? 술 먹인 거?
아니,
그러면
아니, 그 양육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집안일을 팽개치고 했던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그 케어를 안 했다는 거?
그 기간 동안에 본인도 굉장히 힘들었다.
어.
그거 다 정상적으로 지금 하는 것은 한 이 년, 일, 이 년 정도 됐잖아요. 그렇죠? 아내분이? 아, 아니에요?
아닙니다.
어.
네, 저는 항상 일어나려고 용을 썼고
용을 썼다고요?
아니 그럼 지금 저 정상적으로 어느 정도 이게 돌아간 지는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어, 정상적으로 된 게 언제부터예요? 용 쓴 얘기 말고요. 용 쓴.
저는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오 년 정도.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남편은 아니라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네.
주장하지만 저는 항상
용 쓴 거는 빼고
근데 지금 문제는
미워요. 한 대 꼬집어주고 싶어요.
이제 그 부분을 감안해서 아내분도.
천으로 가세요. 그 부분 가, 감안하면
천으로 해야 되겠네. 네, 그것까지 감안하면은 뭐,
우리가 청구를 안 했잖아요, 지금.
인정할게요.
어, 인정하세요?
네.
어.
예.
천으로.
그러면 예, 위자료는 이제 천만 원.
깔끔하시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액만 많이 다운됐지 그래도 뭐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
이거라도 받고 먹고 떨어져라라는 느낌 때문에 그냥 괘씸해요. 괘씸 자체. 돈 앞에 장사 없는 거죠.